로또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세 가지. 일. 로또 당첨 확률. 로또는 마흔다섯 개의 숫자 중 여섯 개를 맞춰야 일 등에 당첨되는 이 복권의 당첨 확률은 무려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는 벼락에 맞을 확률보다도 훨씬 낮다고 합니다. 흔히들 흰쌀 세 가마니에 검은 쌀 한 톨을 섞어놓고 눈을 감은 채 검은 쌀을 집어내는 것과 같다고 비유하기도 하죠. 정말 어마어마한 확률인데요. 이처럼 희박한 확률을 뚫고 당첨되는 분들은 정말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는 것이겠죠. 이. 로또 조작 논란. 로또 추첨 시스템은 외부에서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도록 설계된 블랙박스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하지만 가끔 특정 회차에서 일 등 당첨자가 지나치게 많이 나오거나 특정 번호대가 집중적으로 당첨되는 경우 어김없이 로또 조작설이 불거져 나오곤 합니다. 물론 정부에서는 이러한 의혹에 대해 추첨은 철저히 우연에 의해 결정된다고 해명합니다. 과거에는 로또 조작설에 대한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공개 추첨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로또의 공정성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삼. 로또 당첨 금액. 로또 일 등 당첨금은 회차별로 또 당첨자 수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데요. 역대 최고 당첨금은 무려 사백칠억 원에 달하며 최소 당첨금은 사억 원이었습니다. 일 인당 평균 당첨금은 약 이십억 원 정도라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로또에 당첨된다면 삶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는 기대를 품게 만드는 액수입니다. 하지만 로또 당첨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당첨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겠죠.